어? Hi 데시앙. 메인등 켜줘. 소리로 들려드릴까요? 폼을 한 땀 한 땀 파놨습니다. 연못이 보여.
오, 맞아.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연못이 보여. 요거 잘 담을 수 있나요? 25년 크리스마스 선물이
쏟아집니다. 구해줘아파트닷컴 방문 상담만 하셔도 선물이 쏟아져요.
파리바게트.
자, 일단 구해줘아파트닷컴에서 크리스마스 이벤트라고 적혀져 있는 모델하우스를 방문만 하셔도 저희가 선물을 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방문 예약 go! 안녕하십니까. 구해줘아파트닷컴 우단비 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서면 어반센트 데시앙에 나와 있습니다. 모두들 궁금해한 자리였는데 와, 생각보다 초초초 역세권 더 가깝습니다. 자, 바로 부암역 4번 출구에서 이어지는데 지금 보시면 전 세대가 46층의 높이, 최고가 46층의 높이로 랜드마크가 되는 거죠. 자, 남향으로 해서 방향은 내가 일조권 확보하게 되어 있고, 보시면 앞쪽으로 가리는 게 별로 없는 데다가 아래 근린 시설 자체가 높이가 다른 곳 6, 7층 높이를 차지하고 있어서 이미 저층부터 view가 확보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도로를 보고 있는 쪽이라서 동간거리 같은 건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대단지의 위험이 느껴지고 도보로 5분만 걸어가면 바로 롯데백화점입니다. 거기다가 그로브빌리지, 영어까지 아이 교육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쭉 이어지는 곳에 뭐 메디컬 스트리트가 이어지지만 온병원이 바로 옆이에요. 바로 뒷목을 딱 잡는 뇌에 관한 질병은 우리가 max가 5분 타임입니다. 그냥 바로 업고 뛰어가시면 될 정도로 메디컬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곳이 5억대 완판. 자, 6억대 74부터 뭐 84는 7억대. 지금 1,000만 원으로 계약하시고 중도금 무이자니까 어서 서두르십시오. 바로 전화하세요. 입지는 뭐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진구는 지금 30, 40대가 출퇴근으로도 용이하고 부산의 한가운데니까 우리는 지금 사고 매매할 때 더 좋은 조건으로 팔 수가 있겠죠. 여러분, 가격 보장을 받은 이곳입니다. 바로 옆쪽으로 해서 롯데백화점이 있습니다. 부산의 백화점이 건재할 곳은 신세계백화점, 센텀과 롯데백화점 뿐이라고 봐도 됩니다. 왜냐? 이 두 곳이 백화점이 주목했다는 건 입지 자체가 앞으로 남다르다는 뜻입니다. 메디컬 스트리트부터 상권까지, 그리고 가해 정비구역까지 앞으로는 더욱 탄탄한 상권과 주거지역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주목해야 될 거는 이전과 다른 가격의 아파트 가격입니다. 서밋이 10억 중반을 쳤죠. 84 타입으로. 여기는 7억대부터 시작합니다. 위치는 더 좋습니다. 초역세권이니까. 촉진지구 물론 15억대 이상으로 나올 거고, 거기다가 우리는 시민공원까지 바로바로 이용할 수 있고 이트레이더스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런 입지 두 번 다시 나올까요? 대단지의 평지입니다. 지금 바로 전화하십시오. 자, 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면 어반센트 데시앙입니다. 실전 투자 뭐 요 거론해도 되나요? 그런 데에서 입지로는 뭐 26년, 27년, 28년 통틀어서 최고다 하는 곳이죠. 자, 84부터 보여드릴 건데 59 타입, 74 타입, 84 타입 다 좋죠. 59 타입 5억대 마감 끝! 74 타입 6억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84 타입은 7억대입니다. 그래서 금액 걱정 마시고 합리적인 가격 지금부터 내부도 알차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가 일단 들어서면 안이 바로 보이는 구조는 아니에요.
신기하다.
그렇죠. 자, 보시면 이렇게 기본으로 제공되는 팬트리 창이 있습니다. 여기가 솔직히 서면에 완전 입지로 보면은 주변에 바로 온병원이 있고 여기 어떻게 이쪽으로 창이 나지 싶거든요. 동간거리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창을 잘 뚫어놨다고 보시면 되고 뒤쪽으로 4칸의 신발장이 있고 틀면 입구입니다. 자, 여기 볼거리가 많아요. 공용 욕실 거의 50평대의 좀 넓은 그런 욕실 같이 나와 있거든요. <laughs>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면 이렇게 요런 데 액자를 거셔서 내부, 그런데 제 뒤로 한번 보십시오.
우와, 이게 복도가 와, 어마어마한데요.
자, 이렇게 찍으니까 얘가 84인지 110인지 뭐 120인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넓게 보입니다. 자, 쭉 들어서면 오른쪽으로 욕조가 있는 욕실이 나와요.
그러면 현관이 완전히 치우쳐서 끝쪽에 있는 거네요.
그렇죠. 끝쪽에 있지. 요 현관이고 이렇게 쭉.
좋은데요?
자, 제가 자랑했죠.
화장실이에요? 오,
우와. 자, 보면 전면에 쭉 이어진 거울이 보일 겁니다. 대형 거울이에요.
이게 뭐가 독특하다.
그리고 건식인데 요 건식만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뭐 애들은 여기 손 씻고 하는데 여기는 건식으로 사용해서 양말 벗지 않고 그냥 이렇게 바로바로 손 씻으면 되는데 좋은 건 수납이야.
수납장이네.
자, 쭉 열어보면 요런 게 위아래 다 있고 옆쪽으로도 있으니까 수건을 뭐 반만 여기 넣어놓고 또 애들 쓰고 나면 또 놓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쫙 다 여기까지 있으니까. 거기다가 우리가 주로 여기서 남편분이랑 애들 간단한 뭐 로션 바르고 하겠죠. 그것도 습기가 있는 이쪽 말고 좀 건식 여기 아래쪽에 넣으면 되고 여기 수납장도 잘 돼 있으니까 요거 잘 사용해 보도록 합니다. 와, 요런 질감도 마음에 듭니다. 자, 입구 방 보여드리면 방이 커요. 방 두 개 다가 큰데 제가 좋아하는 창인데 여기 창이 가로가 넓습니다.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요 정도 크기가 보통 두 개가 있는데 한쪽을 좀 크게 했어요.
조경이 좋거든요. 자, 동간거리 좋고 조경 좋으니까 좀 감상할 수 있는 창, 그리고 환기할 수 있는 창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고, 침대, 책상, 옷장 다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 방은 대각선으로 있습니다. 방 크기 좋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침대 놓고 책상 놓을 공간 충분히 보이죠? 그런데 뭔가 다르다.
아, 여기는 붙박이장 대신 드레스룸이네요. 작은 방에.
그렇죠. 약간 대우받는 느낌. 우리가 큰 평수로 가면, 사실은 84까지는 큰 평수라고 보진 않아요. 대형 평수로 가면 공용의 공간보다는 개인의 공간에 더 치중합니다. 그래서 7, 80평대가 가면 각 방마다 욕실도 있거든요. 자, 드레스룸이 작은 방에 있다는 건 그래도 개인 공간에 힘을 좀 준다는 거죠.
오, 크기도 제법 큰데요.
진짜 내가 자랄 때 이런 방 있었으면 공부 열심히 했다.
저런 거 있어서 공부를 안 했지.
<laughs> 옷을 많이 넣고.
꾸미느라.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입구에 팬트리가 있었지만 조금 더 큰 팬트리를 우리 예, 이렇게 디귿자로 만나보시면 됩니다.
또 있어요?
자, 아우, 야, <laughs> 괜찮나?
조심, 조심.
자, 양쪽으로 이렇게 디귿자로 감싸고 있고, 여기는 청소기나 막대 정도 놓을 수 있는, 없어요.
여기 있나? 아, 없네. 이거 콘서트 있는 줄 알았네.
여기요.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자, 콘센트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부분은 좀 감안하시고 주방 딱 비추시면 여기 뭔가 인테리어가 좀 힘을 준 느낌이 나지 않나요? 소리로 들려드릴까요?
골판지네.
<laughs> 요 홈을 한 땀 한 땀 파놨습니다. 자, 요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최적화로 잘 해놨고, 내부는 그냥 선반 아니고 입출식 망장. 그래서 우린 도도하니까 막 숙여서 꺼낼 필요 없이 우아하게 당겨서 슉슉. 허리 아프시니까 이렇게 쓰도록 합니다. 자, 보면 거기에 연장선으로 아일랜드 아랫부분까지 소리 들리시죠? 그러면 거기만 했냐? 여기도 무슨 노래 소리가 나, 피아노판. 자, 다 이렇게 돌출형으로 해서 선을 넣어놨습니다. 여러분은 좀 색다른 주방을 만나시게 되고, 지금 보면 여기 이렇게 기역자로 해서 요까지 다 수납뿐만 아니라 상판을 쓸 수 있는 공간도 넓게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통판으로 해서 세라믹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뭔가 튀더라도 사이사이 긁을 필요 없이 그냥 싹 물티슈로 닦으면 됩니다. 자, 창문은 좀 크게 되어 있는 편이에요. 여기 보시면 와, 나 이거 좋아요. 와이드하니까 이걸 열어도 와이드하거든요.
나는 아래 서랍 열어서 뭐 꺼내고 윗 서랍 뭐 열어서 뭐 꺼내고 말고 한눈에 조리도구가 쫙 파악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와이드한 서랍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도로로로. 자, 아일랜드 있고요. 옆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직렬로 놓으셔도 되지만 병렬로 놓으셔도 되는 세탁.
야, 요즘에는 세탁기가 다, 세탁실 다 크게 나오네요.
그래, 세탁기는 나중에 하나로 될 건데 기술이 좋아지면.
지금도 올인원 있기는 하지 않나?
올인원, <laughs> 고급진데? <laughs> 그 말이 왜 생각이 안 나지? 자, 에어컨 주방 쪽에도 있습니다.
오, 그러네요.
네, 자, 저렇게 넓은 세탁실이면 좀 다용도로 쓸 수 있겠다.
거실이랑 여기랑 따로구나.
따로예요. 자, 잘 보세요. 여기에 방에 채광이 너무 좋아요. 나는 방에서 생활하고 싶은데 솔직히 베란다 쪽에 뭐 커튼 치고 있거나 하면 좀 열일이 없거든요. 채광이 확보되어 있으니까 안방을 좀 주야로 다 잘 쓸 수가 있다. 큽니다.
창문이 안방에도 있어요?
커요. 예. 자, 보시면 창문이 커서 눈은 좀 부시겠지만 잘 때만 이렇게 하고 나머지 안방 공간을 낮에도 잘 쓰실 수가 있고 발코니도 커요. 자, 보면 발코니가 좀 이렇게 확장형으로 해서 크게 나와 있습니다. 또 커요. 뭐가 클까요? 화장대가 커요. <laughs> 화장대가 이렇게 내가 쓰고 옆에 남편 또 서서 우리는 <laughs> 끝!
이사님도 커요.
<laughs> 자, 우리는 떨어질 수 없으니까. 근데 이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내가 막 머리를 이렇게 했어. 옆머리가 잘 안 보여. 자, 이제부터 보여드릴게요. 보여요? 나 옆머리 보여.
오, 오, 맞아. 오, 오, 진짜 좋은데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옆머리 보여. 요거 잘 담을 수 있나요? 네, 요렇게 요렇게 해서 나는 잘 됐네, 머리.
와,
자, 수납으로 쓰시지 말고 용도로 이런 식으로 써도 좋은데요?
좋은데요?
그죠?
진짜 똑똑한 사람이다.
누구나?
아니요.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좌식으로 앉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도가니도 중요하니까. <laughs> 앉아서 사용하시면 되고, 뒤쪽으로 창이 있는 안방에 창이 많아요. 하나, 둘, 세 개라고 보시면 되고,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는 실외기실을, 그지?
실외기도 여기 있는 거 좋다.
Silence. 자, 그러니까 저쪽에 있는 걸 이쪽으로 뺐다고 보면 돼요.
이거 은근히 소리 나거든요.
자, 부부 욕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거울이 넓진 않네. 그냥 일반적입니다. 자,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어요. 대림으로 기본이 되어 있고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업그레이드 합니다.
굳이.
그냥 대림만 해도 충분히.
대림해도 몇십 년 충분히 안 깨지고 쓰던데.
<laughs> 뭐 예전엔 대림도 돈 주고 다 했습니다.
가실 거예요?
일로 와보세요.
어디로 가?
하이 데시앙 여기도 있네.
오? Hi 데시앙. 메인등 켜줘. 자, 되는 걸로 합시다.
월 패드, 요런 AI 기능이 다 있어요.
<laughs> AI 기능이 다 있습니다. 근데 AI 기능이 저기다 얘기 안 하고 그냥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기 월 패드에 보통은 여기 이제 그 뭐지 패드 자체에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 다 월 패드 음성 인식 월 패드 넣어놨어.
깔끔하네.
좋은데요?
좋은데요? 자, 내부 마음에 드십니까? 74는 요 타입에서 조금 더 작다고 보시면 되는데 6억대예요. 84는 7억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기는 부암역 4번 출구에서 그냥 한 발만 내디디면 되는 장소예요. 거기다가 바로 옆으로 시민공원이 이어지죠. 시민공원만 뭐 벌판처럼 있다 이렇게 되면 집값에 우리가 고민을 좀 해봐야 되지만 시민공원 촉진지구 내년부터 들썩들썩 할 겁니다. 왜냐? 지금 촉진 1지구부터 3지구까지 2지구도 그렇고 2주가 끝난 곳도 있고 한 곳도 있고 이제 조금 있으면 분양이 시작될 거예요. 평당 5천으로 나올 겁니다. 서면 쪽으로 한 코스 가면 서밋이 있죠. 서밋이 84 기준 10억대가 훌쩍 넘어서 15억대였습니다. 완판을 빠르게 쳤습니다. 이제 서면을 다시 보셔야 될 때예요. 진구를 다시 보십시오. 거기에 주변은 15억, 20억으로 84가 갈 거예요. 촉진지구부터. 그러면 입지는 어디가 더 좋습니까? 데시앙이 훨씬 더 좋죠. 831세대의 대단지에 위치가 더 대박이니까 여기를 7억대부터 잡는다. 뭐 74를 6억대로 잡는다. 잡으셔야죠. 지금 오십시오. 진구, 다음 세대는 진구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사둬야 매매할 때 지금의 30, 40대가 가져갑니다. 진구는 떠오르는 곳이니까 처음에 첫 계약 1,000만 원만 준비하십시오. 지금 바로 연락 주세요. 831세대의 대단지에 걸맞게 타입이 아주 여러 개입니다. 그런데 제가 잠깐 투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84 타입, 79 타입, OP가 섞여 있습니다. 아파트 대단지에 섞여 있는 OP라 이건 그냥 아파트 값이 뛰면 같이 간다고 보면 되시는데, 자, 요 84 타입이 4억대예요. 지금 보시는 79 타입은 3억대입니다. 요 84 타입이 4억인데 5분 거리에 D사가 8억대로 같은 크기를 분양을 했습니다. 투자로 보십시오. 메디컬, 여기는 쭉 이어져 있는 곳입니다. 직주 근접으로 들어오실 분이 많은 곳이에요. 월세 받기가 딱 좋은데 우리는 3억대부터 가지니까. 다른 곳처럼 8억대가 아니에요. 3억대부터 가지니까 투자로 딱입니다. 몇 개 안 남았습니다.